할렐루야! 나는 매일 새롭고 신성한 기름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입니다. 나의 배에서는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눈을 들어 하나님의 추수의 현장을 바라봅니다. 나의 눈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것이며 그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것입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하며 하늘을 향한 열린 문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나는 전진하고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2025년 12월 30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만물을 상속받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만물을 상속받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 말씀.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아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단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아브라함의 축복에서 비롯된 유업으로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상속자이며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것이 그분께 속한 것과 같은 방식과 수준으로 당신에게 속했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 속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분의 유업의 범위는 어디까지입니까? 성경은 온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그분께 속한다고 말씀합니다. 시편 24편 1절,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아멘. 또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3장 8절에서 그분의 유업에 무한하고 측량할 수 없는 범위를 보여줍니다. 에베소서 3장 8절 확대 번역본, 내게 비록 나는 모든 성도들, 즉 하나님께 구별된 사람들 가운데 가장 작은 자이지만 이 은혜, 즉 호의, 특권이 주어지고 은혜가 맡겨졌습니다. 그것은 이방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끝이 없는, 한이 없고 헤아릴 수 없고 계산할 수 없으며 다함이 없는 풍요함, 어느 누구도 탐구해 찾아낼 수 없는 부요함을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당신이 받은 유업의 정도와 크기를 설명합니다. 당신은 그분과 하나이기 때문에 그분이 소유한 것을 소유합니다. 이는 먼 미래에 이루어지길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에베소서 1장 11절은 당신이 이미 유업을 얻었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과거 시제입니다. 당신은 지금 유업의 소유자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아버지께 속한 모든 것, 곧 지혜, 부, 평안, 권세, 영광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에베소서 1장 14절은 성령님이 우리의 유업의 보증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소유함을 보장하는 보증금 또는 계약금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그분의 영을 주셨다면 그분의 영 안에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21절 22절은 사도 바울을 통한 성령님의 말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아멘. 그러므로 제한된 사고방식에 갇히지 마십시오. 자신을 불리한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 보지 마십시오. 당신은 위대함을 위해 선택되고 예정되고 배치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이 당신의 것이라는 의식을 가지고 생각하고 말하고 사십시오. 베드로후서 1장 3절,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것은 단순히 신분의 변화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신분에 걸맞는 권세가 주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자신의 영적 신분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인식하면서 거듭난 나에게 주어진 권세에 대해서는 먼 미래에 받을 것처럼 생각하고 신앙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모든 유업을 받았습니다. 현상과 감각에 속지 마십시오. 내 안에 주어진 생명과 경건에 속한 것을 인식하고 삶에서 누려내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부르시고 하늘의 유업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유업을 얻었습니다. 만물이 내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다스림과 풍성함과 신성한 호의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감각이나 현상에 의해 지배받기를 거절합니다. 오늘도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유업의 실제 안에서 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하나님의 상속자로 부르시고 하늘의 유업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유업을 얻었습니다. 만물이 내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 내 안에서 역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다스림과 풍성함과 신성한 호의 가운데 걷습니다. 나는 감각이나 현상에 의해 지배받기를 거절합니다. 오늘도 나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유업의 실제 안에서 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나에게 주어진 유업을 인식하고 범사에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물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그는 물가에 심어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아버지, 나는 더 이상 사람을 의지하지 않으며 육신을 무기 삼던 모든 불신앙을 내어버렸습니다. 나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나의 유일한 소망 삼고 오직 주님만 의뢰하고 의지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듭났으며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주님이 나를 사막에서 뽑아내셔서 은혜의 강가에 심으셨습니다. 나는 지금 은혜의 물줄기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소금 땅에서 뽑아내셔서 말씀의 강가에 심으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영원한 공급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무한한 자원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는 내 삶에 찾아오는 인생의 문제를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삶에 찾아오는 불경기나 문제의 가뭄 앞에서도 조금도 걱정이 없습니다. 나는 인생의 어떤 더위에도 마르지 않는 청청한 잎처럼 건강할 것이며 극심한 삶의 가뭄에도 결실이 그치지 않고 항상 풍성할 것입니다. 주님, 나는 주의 말씀을 즐거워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언제나 나를 보호하고 행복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주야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바꾸고 내 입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꿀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자처럼 포효하며 선포함으로 문제 환경과 상황을 변화시켜 나갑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물가에 심은 나무입니다. 나는 언제나 번영하고 번성하고 형통합니다. 나는 사막 같은 세상을 이기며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 주님이 물가에 심은 가지가 풍성한 나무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